그러면 우리 마진은 누가 보장해 주죠? 기존 네이버에서 잘하고 계신 분들이 쿠팡으로 넘어올 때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때문이죠. 아무리 제품이 좋고 가격대가 매력적이더라도 내 상품이 잘 등록되지 않는 이유. 쿠팡의 로켓 상품 선정 기준에는 크게 안녕하세요, 광마스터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로켓의 상품을 제안하지만 쿠팡이 잘 받아주지 않는 이유, 내 상품이 잘 등록되지 않는 이유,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쿠팡이 내가 제안한 상품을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결정하는 그 기준 중 쿠팡만의 자체적인 매입 정책 기준, 그 기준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며 포화도와 시즌성에 대해 설명드렸었죠. 혹시 아직 이전 영상을 시청하지 못하신 분은 이 영상 먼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나만의 리얼 노하우 그 두 번째, 내가 로켓에 제안한 상품이 자꾸 반려되는데 왜 자꾸 반려되는 것인지, 그 이유가 무엇인지, 쿠팡의 대표적인 반려 사유 세 가지, 그 세 가지는 무엇이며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의 로켓배송 매입 상품 선정 과정 중 그 기준에 의한 대표적인 반려 사유 세 가지에는 매입 정책 기준, 공급가 기준, 판매가 기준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매입 정책 기준. 우리가 제안한 상품이 쿠팡이 정해놓은 매입 정책 기준에 부합하지 않을 경우 쿠팡 기준 미달이라는 반려 코멘트와 함께 매입 거절되게 됩니다. 얼마 전 상품 등록 상태 확인 페이지가 리뉴얼되기 전까지는 매입 정책에 부합하지 않음이라는 반려 코멘트였죠. 두 번째, 공급가 기준. 공급가가 쿠팡 에이아이 시스템의 데이터 값과 비교되어 그 가격이 기준보다 높을 경우 공급가 반려라는 반려 코멘트와 함께 매입 거절됩니다. 얼마 전까지는 파이낸스 승인 조건을 충족하지 못함이었고요. 세 번째, 판매가 기준. 판매가가 쿠팡이 자체적으로 정해놓은 판매 가격대의 범위와 비교했을 때 그 가격 기준이 맞지 않을 경우 판매가 반려라는 반려 코멘트와 함께 매입 거절됩니다. 이전엔 가격이 파이낸스 기준보다 높음 또는 낮음이었었어요. 이렇게 쿠팡의 로켓 상품 선정 기준에는 크게 쿠팡의 매입 기준, 공급가, 판매가 세 가지 항목에 대한 타당성 조사를 거쳐 그 기준에 맞지 않을 경우 쿠팡 기준 미달, 공급가 반려, 판매가 반려라는 반려 사유와 함께 우리가 제안한 상품이 거절되게 되는 것입니다.
쿠팡의 반려사유 그 첫 번째 기준은 쿠팡 기준 미달. 쿠팡 기준 미달, 즉 매입 정책에 부합하지 않음에 대해선 지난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이렇게 빨간불이 떠 있어요. 마우스를 올려보면 사유가 쿠팡 기준 미달, 등록하신 공급가는
쿠팡의 기준 정책에 부합하지 않아 반려되었습니다. 공급가를 다시 제안해 주시거나 담당 비엠에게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담당 비엠 연락처 확인은 여기를 참고해 주세요.
라고 나와 있어요.
뭔 개소리야!
여러분들이 쿠팡에 제안하신 상품의 특정 카테고리 제품들이 매입 거절되고 반려 사유가 쿠팡 기준 미달 하나만 써있고 내가 제안한 지 며칠 되지 않아 주르륵 빠르게 거절되었다면 이 카테고리 상품군은 쿠팡이 이미 매입해놓은 동일 상품군의 제품 수가 많거나 매입하기에 적절한 시기가 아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 번 다시 제안해도 금방금방 빨간불이 뜨게 됩니다. 쉽게 말하면 쿠팡 기준 미달은 우리 지금은 이거 안 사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리 제품이 좋고 가격대가 매력적이더라도 너무 포화된 제품은 거절되게 되는 거죠. 이런 건 당분간은 포기하세요. 그래도 포기하지 못하시고 계속 그 상품군만 고집하며 제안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계속 거절되고 저만 다른 카테고리로 다 해먹는 거죠.
도전하지 마, 씨. 내가 다 해먹을 거야.
쿠팡의 반려사유 그 두 번째 기준은 공급가 반려. 공급가 반려, 즉 파이낸스 승인 조건을 충족하지 못함. 우리가 쿠팡에 공급하기로 한 가격이 쿠팡 기준에 맞지 않아 반려되는 경우입니다. 쿠팡의 에이아이가 온라인 시장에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의 가격을 끊임없이 비교하고 분석하여 그 가격대에 비해 공급가가 맞지 않아 반려된 건데요. 이럴 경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공급가를 낮추면 되겠지 생각하고 무작정 낮추고 다시 제안하시나요? 그러면 우리 마진은 누가 보장해 주죠? 이럴 경우 공급가를 다시 조절하여 제안해야 하지만 공급가 말고 판매가를 조절해도 판매가 대비 공급가 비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공급가를 조절한 효과가 난다는 거. 꿀팁 하나 드리자면 공급가 만 원, 판매가 만 오천 원에 제한해서 공급가 반려로 매입이 거절된 제품을 공급가를 팔천 원으로 낮추고 판매가는 동일하게 만 오천 원으로 제한할 수도 있지만 공급가 만 원은 그대로 두고 판매가를 만 팔천 원으로 인상하여 제한할 수 있다는 거죠. 쿠팡의 반려 사유 그 세 번째 기준은 판매가 반려. 판매가 반려, 즉 가격이 파이낸스 기준보다 낮음 또는 높음. 제가 온라인 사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 스파인 corrector를 네이버에서 판매했었는데요.
이렇게 생긴 필라테스 운동기구예요. 한 컨테이너씩 수입해서 들어오는 대로 잘 나갔었고, 그래서 쿠팡 로켓으로도 판매해보면 좋겠다 생각되어 네이버 판매가에 쿠팡 수수료를 감안해서 조금 더 높은 판매가로 제안했었죠. 그랬더니 쿠팡에서 너네는 네이버에 이 가격에 팔면서 우리한테는 이 가격에 팔라는 거냐? 라며 공식적인 말로 판매가 반려 사유로 거절당했었습니다. Spine corrector 같은 경우 최소 마진 때문에 공급가를 더 이상 낮출 수가 없어서 쿠팡 판매가를 낮춰 다시 제안했었는데요. 쿠팡 마진이 너무 작아서인지 역시나 또 반려됐었죠. 기존 네이버에서 잘하고 계신 분들이 쿠팡으로 넘어올 때 가장 힘들어하는 부분이 이런 이유 때문이죠. 쿠팡 마진 수수료가 높기 때문에 타 플랫폼에서도 판매해야 하는 브랜드 제품일 경우 어느 정도 로켓에서 다른 플랫폼과 판매가를 맞추다 보면 수익 구조를 만들기 어려워서 쉽게 많이들 포기하시죠. 저도 그때는 쿠팡을 잘 몰라서 포기했었지만 만약 지금 그때처럼 잘 알고 있었다면 뭐.
몰랐으니까.
<laughs> 자, 쿠팡의 대표적인 반려사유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반려사유가 이렇게 세 가지가 동시에 코멘트 달린 경우도 있고 두 가지 또는 한 가지 코멘트만 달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쿠팡 기준 미달 하나만 떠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 나머지의 경우 공급가나 판매가를 조금 수정해서 다시 제안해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꿀팁! 최근 업데이트된 반려사유 코멘트 밑에 보시면 비엠에게 메일을 보내서 공급가를 협의하라는 내용이 있는데, 해당 제품에 대해 비엠과 연락해서 조절하실 경우 쿠팡이 이미 내가 얼마에 공급하기로 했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쿠팡에서 제안하는 공급가에 맞춰주는 방법밖에 없으니 차라리 공급가나 판매가를 조절해서 다시 제안하시고 다시 에이아이가 검토하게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로켓에 제안한 상품이 쿠팡의 선정 기준에 의해 반려되는 대표적인 반려사유 세 가지와 각각의 반려사유에 대한 대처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나만의 리얼 노하우를 통해 더 유익한 정보 나눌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광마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만의 리얼 노하우. K는 묵음이야. 광마스터의 돈방석 일열.
도전하지 마, 씨. 내가 다 해먹을 거야.